네, 이게 인드라가 오늘 제목으로 잡은 국유본 우선순위가 아니래잖아. 다 아프간이 그냥 알아서 하라는 얘기야. 아프간보다 더 중요한 건 지금 예, 계속 씨에프알에서 강조했거든요. 예, 인드라 강조했죠. 이디오피아, 소말리아, 지금 저 지금 아프리카 전반에 지금 이슬람 대 기독교 싸움. 근데 이슬람 무장 세력들이 상당수가 아이에스들이 많아요. 예, 그런 애들. 예? 중동에도 있고, 이게 심지어 아이에스 잔당들이 필리핀에도 있어요. 예, 그래서 이러한 것들에 더 테러리스트에 더 관심이 있다. 우리는 아프간 더 이상 우리 관심 대상이 아니야. 예? 국가정보국장, 아, 저 정보국장, 예? 에이브리 헤인즈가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예? 끝난 게임이에요. 우린 미국은, 예? 예? 우리 개입할 생각이 없어. 아, 반미를 하든 반중을 하든 뭘 하든 우리 문제 아니야. 이래 버리면, 예? 여태까지 반미로 먹고 살던 이란 애들이 똥줄 타게 된 거죠. 여태까지 이란의 모든 문제를, 예, 저 반쪽 정은처럼 반미가 문제야, 우리가 반미의 선봉투사야 그러면서 국제 외교에서 외교로 먹고 사는 건 마찬가지거든. 이란이나 북한이나. 그래가지고, 예? 이걸로 어떻게 입 털어가지고 먹고 산 게 여태까지, 예, 반쪽 정은과 이란이, 이란 파쇼 정권이잖아요. 내부 문제가 뭔가 터지면 이게 다 미국의 배우, 미, 배후가 미국이야. 어? 우리는, 예? 우리가, 우리는, 예? 막 이러면서 정당화를 시켰단 말이야. 근데, 예? 쑥 빠졌어 미국이. 정작 똥줄이 탄 건 이란 파쇼 정권이다. 반미 이슈가 사라져버렸어. 예? 이게 깊은 한 수다. 내부에서부터, 예, 무너뜨리는, 예, 거죠. 이란 파쇼 정권을. 예? 봐봐, 트럼프가 이란 어쩌고 저쩌고 막 해보면 이란 애들 강경파는 더 신나게 돼 있어요. 당연하죠. 아, 근데 예, 이래버리면 바이든처럼 나가면 이란 파쇼 정권이 더 똥줄 탈 수밖에 없다. 이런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렇게, 예, 각돈 이란은 그 많은 석유 다 팔지도 못하고 끝나가네요. 근데 어쨌든 이란도 멀지가 않았다. 이, 뭐 이렇게 조사한 거에 따르면 이란이 이십 년 뒤가 되면은 경제 발전이 된다. 이런 거 보니까 그거 듣고 이란 파쇼 정권이 더 경계심을 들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란이 경제 발전돼서 지디피가 늘어난다는 것은 뭘 의미하죠? 이 지금 현 집권 이란 파쇼 정권이 붕괴된다는 걸 의미해요. 그래서 더 똥줄 탄지도 모르겠습니다. 안 그러면 이천사십 년, 오십 년, 육십 년에도, 예, 지디피가 저 그냥, 예, 아프리카 소국처럼 못 살고 찌질이 못 살아야 되거든. 저만한 자원과 인구와 영토를 가진 나라가 못 사는 이유는 현 이란 파쇼 정권 때문인데, 이란이 잘 산다 이십 년 뒤에? 그럼 정권이 교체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쵸? 예, 그렇게 이란 문제 깔끔하게 일타삼피로 정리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루살렘 포스트. 예. 자, 예루살렘 포스트는 어떤 데냐? 예, 천구백팔십구 년까지는 아, 자유좌파 언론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노동당을 지지했습니다. 이스라엘 노동당은 자유파쇼 정당이 아니라고 이 나라 강조했죠. 왜? 예. 이스라엘 노동당 강령에 막스 레닌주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서유럽 정당들은 예, 이스라엘 노동당을 너네, 너네 좌파냐? 뭐 이렇게 좌파도 아니다. 이렇게 비판하기도 합니다. 비난하기도 하죠. 그러나 예, 이스라엘 노동당은 바로 그런 이유로 자유좌파 정당입니다. 그런 이유로 예, 세계 최초로 박정희 대통령 정부를, 박정희 정부를 인정한 것이 바로 이스라엘 노동당이죠. 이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간에 왜 예루살렘 포스트가 왜 그냥 제이피로 할게요. 어, 제이피? 김, 박정희 대통령? 제이피? <laughs> 하여튼간 제이피가 음, 왜 천구백팔십구 년까지는 자유좌파였는데 천구백, 천구백팔십구 년 이후에는 왜 자유우파로 변모했는가? 이유는 간단하죠. 빅터 로스차일드가 죽었기 때문이죠. 구십 년인가 죽었잖아요. 빅터 로스차일드가. 네. 간단해요. 그쵸? 네. 그러니까 이제 자유우파가 된 거죠. 그때부터, 그때까지도 이스라엘 노동당이 상당한, 여당은 아니래도, 예, 상, 야당으로서 상당한 역할을 해왔던 것이 이스라엘 노동당이거든요. 근데 빅터 로스차일드가 죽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됐죠? 이스라엘 노동당? 수직 하락. 예. 제일 야당도 아닌 현재 이스라엘 그 정당 지지율로 보면 한 육 퍼센트 정도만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루살렘 포스트 제이피는 자유우파 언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예루살렘 포스트 제이피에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오십 인 유대인 선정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런 순위 매기기에는 여러분들이 예, 어떤 정치적 계산이 있다는 거 다 알죠. 그리고 인드라는 가급적이면은 예, 뭐 미국에서 뭐 타임즈다 누구 어디다 해서 거기에 순위 놀이에 안 들어가는 게 좋아요, 여러분. 한국 정치인이나 한국인이 타임지 커버에 들어가거나 이런 게 별로 사실은 좋은 게 아닙니다. 인드라가 강조해왔죠. 그걸 전제로 해서 이 이스라엘의 입장을 어, 뭔가 정치적 입장을 반영한 것이 이번에 제이피의 어, 영향력 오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를 조금 더 어, 어, 살펴보면 일 위가 이제 이번에 어, 이스라엘 정부를 차지한 라피드와 베넷, 그 다음 이 위가 누굽니까? 바로 국무부 장관 블링컨이죠. 유대인. 자, 그리고 이제 어? 미국의 질병관리청의 이제 주요한 인물이 왈란스키, 아, 여기 또 화이자, 예, 그 다음에 아까 인용했던 에이브릴 헤인즈, 예, 지금 바이든 대통령의 책사죠. 그 다음에 뭐 쭉 나오죠. 쭉 보시면 돼요. 예. 대체로 이렇게 어, 잡은 것은 뭐냐? 아니, 예? 이스라엘 입장에서 그렇다는 얘기예요. 예? 실제 영향력이 정말 예, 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유대인이 현 이스라엘 총리겠습니까? 예, 이스라엘의 입장을 반영한 것이라고 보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유대인의 정의인데, 아, 본인이 유대인이어야 하고 좁은 의미는 예, 간단하게 해서 자신이 대외적으로 유대인임을 천명하고 예, 유대교를 믿어야 돼요. 그래야만이 유대인입니다. 아무리 조상이, 조상이 유대인이더라도 만약에 유대인이 불교를 믿거나 예, 기독교를 믿거나 예, 막 그, 그래 버리면 예, 광의의 의미에서는 유대인이지만 예, 아닐 수 있다라는 거죠. 어쨌든 엄, 엄마 쪽, 모계 쪽이 유대인이면 일단 유대인으로 받아들이는 게 광의적인 의미인데, 정확히는 본인이 유대인이라고 천명하고 예, 사회활동하면서 숨기지 않으면서 예, 유대교를 믿어야만이 좁은 의미의 유대인이다. 이런 의미에서 이제 볼 수 있고, 예, 아, 이제 그, 그 다음에 나오는 이제 인구도 그렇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아, 이런 순위 같은 거 앞에는 크게, 예, 이거는 이제 제이피의 입장이고, 예, 전반적으로 이런 정치인들에서 여러분들이 유념할 것이 보세요. 자, 아니 바이든 대통령의 핵심, 예? 헤인즈도 그렇고 블링컨도 있고 다 유대인인데 왜 바이든 행정부는 이스라엘에 보다 언뜻 보면 팔레스타인을 더 지지하고 그렇잖아요. 실제 미국 민주당이 그런 편이거든요. 이걸 어떻게 이해하죠? 간단합니다. 예? 세상은 유대인이 지배하는지 않습니다. 예? 인드라 국유본론을 아시는 분은 강조하죠. 인드라는 국제 유대인 자본이 아니에요. 국제 유대 자본입니다. 예. 인드라는 시스템을 얘기하는 거지 어떤 유대인 자본 아닙니다. 그거는 완전히 인드라하고 백팔십 도로 다른 개념이고 자칫 인종주의로 흐를 수 있다. 이런 점을 강조하겠습니다. 자, 단, 역사적으로 단적인 예가 누구죠? 헨리 키신저나 브레진스키 모두 유대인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 빅토 로스차일드에 반대했고 이스라엘의 이익에 동조하지 않았습니다. 예, 미친놈들 취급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종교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예, 뭔가 저 뭐야 일루미나티에 빠진 음모론, 예? 이 딥스 음모론에 빠진 자들은 유, 유대인들을 집단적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있는데 아닙니다. 유대인들은 개별적이에요. 예, 개인이에요. 개인. 유대인들에게 중요한 건 개인입니다. 개인. 예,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집단적으로 하는 있긴 있죠. 그들이 현재 이스라엘의 초강경파, 음? 그 군대도 거부하고, 예, 세금도 뭐 세금 혜택은 다 받으면서 군대도 거부하고 막 그런 애들이 있잖아요. 말썽쟁이, 예? 우리 파쇼들, 얘들이 집단적으로 하는 애들이에요. 예? 항상 이렇게 모자 쓰고 이런 애들 있죠. 예, 걔네들 빼고서는 예, 대부분이 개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 블링컨이나 예, 헤인즈도 얼마든지 유대교 신념을 버리지 않으면서 이스라엘을 비판할 수 있는 겁니다. 이 건에 대해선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에게 잘못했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예, 블링컨이나 헤인즈 입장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헨리 키신저도 그랬고 브레진스키도 그랬습니다. 이걸 이해 못하면 딥스 음모론에 빠지는 거죠. 인드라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인드라의 구규본론은 인종주의를 반대합니다. 예, 반유대주의에 대해서 반대하고 있습니다. 인드라는. 예, 무슨 이상한 데서 인드라 구본론을 까면 뭐 그렇게 얘기하잖아. 인드라는 예? 반유대주의자다. 아니죠. 예, 정반대죠. 여태까지 인드라 블로그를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인드라는 국제 유대인 자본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국제 유대인 자본은 오히려 이게 반유대주의, 예, 그런 성향이다. 인드라는 국제 유대 자본이라는 것을 어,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반유대주의 아닙니다. 오히려 인드라는 예, 유대인들에 대해서는 늘 좋게 얘기, 예, 나쁘게 얘기할 때는 뭐 한 일, 이 퍼센트 나, 나쁘게 했지 대부분의 구십팔 퍼센트 정도는 긍정적으로 얘기했다. 하나 더 얘기한다면은 막스는 좁은 의미에서 유대인이었나 했을 때, 아, 좁은 의미에서 본인이 뭐 종교가 없다고 얘기는 했는데 마지막까지 신을 믿었다. 그 신은 아, 유대교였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교 안에도 분파가 한 백여 가지가 돼요. 그 중에 하나 이, 예, 유대, 저 막스가 지, 집단에, 예, 괴상망측한 유대교를 하나 만든 게 이 공산주의다. 전 그렇게 봐요. 그래서 이거는 인드라만, 인드라의 주장이 아니라 이건, 예, 농담 삼아 이렇게 얘기했지만 움베르토 에코가 막스 걔는 독일 중부의, 예, 랍비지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그런 맥락이에요. 예, 막스가 종교는 인민의 아편 뭐 이렇게 얘기했지만 정작 자신은, 예, 어떤 신을 믿었는데 그게 유대교다. 아, 저는 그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악마교 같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예, 착각하지 마시고, 예, 그런 면에서 막스는 유대인인가 아닌가라고 했을 때, 아, 이런 의미에서는 유대인이라고 볼 수 있지만 어쨌든 막스는 내세우기는 유대교라고 딱히 얘기 안 했기 때문에, 예, 넓은 의미에서는 비록 부모가 양쪽 다 유대인이었지만 막스는 유대인이 아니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지금 인구, 예, 좁은 의미의 전세계 유대인들은 뭐 천오백만 명 되는데 광의의 유대인까지 포함하면 이천오백만 명 된다. 근데 정작 한국을 보면 굉장히 쪽수가 작죠. 오십 명도 안 돼요. 뭐 쿠바 같은 나라도 많은데 베네수엘라 같은 나라도 많은데 왜 한국은 적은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본인이 유대인이라고 주장하고, 예, 유대, 유대교를 믿으면, 예, 유대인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어떻게 보면 핏줄로 이어지지 않는, 예, 여러분 어떤 사람들 입장에서는 위장 유대인, 가짜 유대인이라고 부를 수 있는 유대인들이 있어요. 아, 그 사람은 유대교를 자신이 유대인이라고 생각하고 유대교를 믿으면 유대인이 되는 거거든요. 허가 인정을 받으면, 예, 오늘부터 나는 유대인이야 그런다고 해서 유대인 되는 건 아니고 그 유대교인이 되는 특별한 그 절차가 있어요. 그걸 다 통과해야만이 유대인이 되는 건데, 예, 그런 애들이 전 세계에 많아요, 의외로. 왜? 예, 전 세계를 유대인이 장악하고 있대. 이런 식의 음모론이 쫙 퍼져 있기 때문에, 예, 생각해 보세요. 오늘 당장 저는 유대인입니다 라고 하면, 예, 사람들의 관심을 받게 되잖아. 그리고 경제적으로 조금 더 이득을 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특히 남미 쪽, 쿠바, 베네수엘라 이런 쪽의 애들이 실제 유대인들이라기보다는 그런 애들이, 예, 예를 들면 거기는 조상 같은 거 족보 맘대로 조작하기가 편하잖아. 그냥 우리 뭐 할아버지가 유대인이었대 뭐 이런 식으로, 할머니가 유대인이었대 뭐 이러면서 <laughs> 예, 해가지고, 예, 예, 그 쿠바나 못 사는 나라일수록, 예, 유대인들이 많아요. 의외로. 예, 진짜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음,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한국은 왜 이렇게, 예, 적은가? 예, 그래서 간단하죠. 예, 차라리 반쪽 정은 쪽은, 예, 거기는 본을 다 없앴잖아. 동, 예, 족보를 없애버렸거든. 예, 반쪽 정은 파쇼 정권 쪽에서는 거기에 대해서 호불호는 있겠죠. 어쨌든 그건 걷다 치고 오히려 인드라 볼 때는 북한에서는 유대인이 나타날 가능성이 많죠. 경제적으로 모든 면에서 어렵잖아요. 그 족보도 사라졌고 오히려 북한에서는 만약에 한반도 평화체제가, 예? 반쪽 정원 파쇼 정권이 붕괴되는 상황에서라면은 북한에서 유대인이 급증할 수 있다. 왜냐하면 북한 주민들이 나 오늘부터 유대교 믿을래 할 수 있거든요. 예, 반면에 이제 대한민국 쪽은 어려운 게 다른 애들보다 경제적으로 빈곤하다고, 예, 나 유대인 할래 하기가 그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예, 그리고 족보가 있을 땐 한국은, 예, 다 그 조선 후기 때 만들어진 다 족, 가짜 족보이긴 하지만 다 족보가 있어가지고, 예, 있고, 예, 이 그러한 면들, 예, 한국 사람들은, 어? 자기, 나 오늘부터 유대인이요 하면 그거를 다른 나라에서는 막 높게 쳐주고 막 야 부럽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한국은 좀 그런 성향이 있거든요.
You crazy? <laughs> 뭔 말인지 알겠죠? 이런 분위기가 분명히 있어요. <laughs> 예, 그런 거를 이제 예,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일본만 해도 유대인들이 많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저는 한국에서도 어, 유대인 숫자가 많아지기를 기대합니다. 예, 이 정도로 하고요. 분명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인드라는 반유대주의 아닙니다. 예, 그렇다고 해서 인드라가 무슨 예, 이스라엘 정부의 팔레스타인 탄압이나 이런 면들에 대해서 긍정적이지도 않습니다. 아, 물론 그렇다고 그래서 예? 아바스나 하마스, 팔레스타인 정권이 무조건 선도 아니에요. 예, 저는 중립으로 보고 있어요. 과거에는 팔레스타인이 일방적으로 당한 면도 있지만 지금은 이스라엘 정부나 이 팔레스타인 정부나 둘 다 선은 아니에요. 예. 전 그렇게 중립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런 점들을 인드라 강조하겠습니다.